창세기에 나타난 족장의 역사는 둘로 구분이 됩니다. 일 장에서 삼십육 장까지는 노아, 아브라함, 이삭과 야곱으로 대표되는 족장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구속사가 펼쳐집니다. 그리고 삼십칠 장에서 오십 장까지는 요셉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하나님의 구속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삼십칠 장은 십칠 세, 십칠 세 소년 요셉이 꿈을 꾸고 형들의 미움과 시기를 받아서 애굽으로 팔려가게 되는 그런 역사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보여주신 꿈을 통하여서 그는 장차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계시받은 거지요. 하나님이 주신 이 꿈은 환난 날에 다가올 그 인내, 환난 날에 인내할 수 있는 힘이 되었고 소망과 위로의 근거가 됩니다. 요셉은 자신이 받은 꿈을 통하여서 자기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깨닫고 시험과 연단에서 승리를 하게 되는 동기가 됩니다. 오늘의 우리 역시 하나님이 주신 꿈을 통하여서 환난과 시험을 이기고 사명을 수행해가는 그런 힘을 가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나는 요셉처럼 꿈을 받지 못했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이가 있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꿈은 요셉이 받은 것보다도 더 확실하고 더 분명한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기록을 통하여서 주신 어? 문자, 어? 성경 계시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꿈입니다. 이 시간 꿈을 받은 요셉이란 말씀 잠시 살펴보고 기도하는 시간 갖고자 합니다. 첫째로 요셉이 받은 꿈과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오 절에서 팔 절까지는 요셉이 받은 첫 번째 꿈입니다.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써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라고 합니다.
이것이 요셉이 받은 첫 번째 꿈입니다. 추수 때에 형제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단을 향하여서 엎드려서 절을 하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계시는 요셉을 통하여서 그의 형들과 가족을 먹여 살리는 곡식의 창고가 된다는 계시였지요. 곡식은 인간의 삶에 있어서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요셉이 받은 꿈은 결국 요셉의 형들이 양식을 사기 위해서 요셉에게 엎드려서 절하는 것에서 성취가 됩니다. 예. 이 아침에 우리 기도하는 성도님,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자신의 구원 역사를 위해서 미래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요셉처럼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계시, 성경을 가진 자가 되어야 됩니다. 복음으로 이웃을 먹이고 복음으로 세계의 영혼을 먹이는 성경을 가진 사람, 꿈을 가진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요셉이 받은 두 번째 꿈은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입니다. 팔 절 이후지요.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음, 어, 구 절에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라고 합니다. 유목 생활을 하는 야곱 가족에게 밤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두운 밤은 양떼를 삼키는 맹수들이 활동을 하는 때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목자는 맹수의 습격을 막고 양떼를 지켜내야 됩니다. 이때 밤하늘의 별은 목자들에게 있어서는 등불과 같은 것입니다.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요셉 별에게 엎드려서 절을 했다. 이것은 근동 지역에 몰아닥친 대기근의 재앙의 날에 요셉의 보호 아래 근동과 야곱 가문이 구원을 얻게 되므로 그 꿈은 이루어집니다.
예, 우리는 요셉과 같이 시대를 책임지는 꿈을 가진 사람이 되어야 된다. 성경을 가져야 된다. 꿈을 가진다. 성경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이 성경을 해석을 해가지고 사람들을 구원에 이르도록 해야 된다. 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이 꿈, 하나님의 계시는 변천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족장 시대에는 오늘 요셉에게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시고 이상과 꿈으로 나타나십니다. 출애굽과 광야에서는 율법과 기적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꿈을 나타냈습니다. 계시를 나타냈습니다. 선지자 시대에는 예언과 말씀으로 나타냈습니다. 이렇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복을 받을 것이고 불순종하면 재앙을 받게 될 것이다. 예언과 말씀으로 선지시대는 하나님의 계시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신약시대에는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께서 육체를 입고 친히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계시합니다. 꿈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나타냅니다. 이것이 계시의 변천사입니다. 요셉에게는 꿈으로 계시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는 성경을 통하여서 자기를 나타내십니다. 요셉처럼 뭐 신비한 꿈, 황홀한 꿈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의 시대에는 확실하고 변하지 아니하는 객관적 계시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나타낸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요셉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성경을 가슴에 담고 세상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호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시대에 받은 사명을 위하여서 꿈을 붙드는 사람, 성경을 붙드는 사람, 음, 성경을 해석을 하고 이해를 시키는 그런 꿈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요셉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될 은혜입니다.
크게 둘째로 꿈을 대하고 있는 요셉의 자세를 봅니다. 오 절에 보면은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라고 합니다. 십 절에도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을 대하는 요셉의 자세는 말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 절에 보면은 미움을 받아도 말했습니다. 어, 아, 미워할 텐데 말하지 말아야지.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꿈은 말해야 된다. 어, 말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장차 이런 일이 일어난다. 말해라 이지요. 그래야 그 일이 일어날 때에 아, 그때 한 말이 정말이구나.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일하시구나. 그걸 깨닫게 된다 이거지. 육 절에는 듣지 않을라 해도 들으라고 말했습니다. 팔 절에는 네가 우리의 왕이 되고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오해를 해도 말했습니다. 꼭 우리의 전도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팔 절에는 더욱 미워해도 말했습니다. 십일 절에는 시기해도 말했습니다. 또 십일 절에는 아버지 야곱이 마음에 간직하도록 말했습니다. 아들 요셉이 열한 살에 하나님이 열일곱 살에 하나님이 찾아왔다. 그것을 아버지가 알도록 말을 했다 이거지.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우리가 받은 꿈은 계시와 성경은 말하는 전도를 나타냅니다. 전도는 말하는 것입니다.
미움을 받아도 시기해도 말하는 것입니다. 듣지 않을라 해도 말하는 겁니다. 더욱 미워해도 말하는 겁니다. 택한 자들이 마음에 두기까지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요셉은 꿈 때문에 형들의 미움은 현실이 됩니다. 노예로 팔려갑니다. 주인에게 총애를 받지만은 미움을 받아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럼에도 요셉은 꿈을 간직합니다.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잘못됐다고, 하나님의 계시가 잘못됐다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킵니다. 결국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꿈은 요셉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것이 꿈을 받은 요셉의 자세요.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성경이 잘못됐다. 성경대로 살면 나 손해본다. 나에게 성경을 주신 나 그 하나님 못 믿겠다. 이런 거를 요셉에게서 우리는 찾을 수 없다 이거지요. 꿈을 받은 요셉. 우리가 성경을 받은 우리의 자세를 요셉을 통해서, 요셉이 하나님의 꿈을 어떤 마음으로 가지고 받았느냐, 이것을 어떻게 지켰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받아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가, 그것을 어? 성경을 대하고 성경을 믿고 성경을 살아가는 그런 자세를 우리는 요셉에게서 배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아침에 우리 기도하는 성도님, 우리도 요셉처럼 꿈을 가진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요셉처럼 성경을 믿고 성경을 붙들고 성경을 전하는 꿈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 꿈을 붙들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신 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 그 성경을 붙들고 환난을 이겨나가야 된다. 그리고 이것을 말해주어야 된다. 아이들에게 말해주고 친구들에게 말해주고 형제들에게 말해주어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알게 될 것이다. 미워해도, 안 들을락 해도, 시기해도, 더욱 미워도, 미워해도 응? 말해야 된다. 꿈을 받은 요셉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음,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말씀을 생각하고, 하, 요셉이 꿈을 받았다. 얼마나 황홀합니까? 그러나 우리는 요셉보다도 더 황홀한 꿈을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객관적인 성경, 뭐 카드라가 아니고 객관적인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입니다. 요셉에게 장차 다가올 중동의 미래 정도가 아니고 우리는 이 우주와 세상의 미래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받은 사람입니다. 예. 우리는 미래가 어떻게 되는지 요셉처럼 알았다 이거지. 이걸 말해줘야 된다. 오해를 해도 미워해도 말해줘야 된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된다. 포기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믿어야 된다. 이는 우리가 되기를 위해서. 이것이 무엇이? 신앙의 회복 아닙니까? 기도합시다.